브랜드별 맛있는 소스 총정리. 하인즈 버거 소스, 샌드위치나 미니버거에 만들면 존맛임. 갈릭 아이올리 소스만 퍼먹어도 맛있고. 치킨 감튀 찰떡임. 레드와인 식초, 와인 향이 식감 돋우는 새콤달콤한 식초 소스. 핫도그 relish, 튀김 요리에 찰떡인 새콤한 소스. 폰타나 이탈리안 드레싱, 새콤한 베이스 중 레전드로 후기 엄청 많고 인기 좋음. 레드와인 스테이크 소스, 스테이크 소스 중 top tier 오리엔탈 무지방, 먹자마자 샐러드 드레싱으로 정착한다는 소스. 볼로냐 베이컨 볼로네제, 시판 파스타 소스 중 제일 인기 좋은 고급진 맛. 이금기 치킨 파우더, 국물 요리 감칠맛 올려주는 인기템. 팬더 굴소스, 볶음밥 볶음면 등의 풍미맛 입에 떡상 시즈닝, 맛간장 볶음, 국물 치트키 두반장, 칼칼하고 매콤한 볶음조림 소스. 오뚜기 양파절임 소스, 삼겹살 돼지고기 먹을 때 찰떡 인기템. 참깨 돈가스 소스, 돈가스 고기류랑 잘 맞음. 양념치킨 소스, 상상하던 바로 그 맛 매콤한 양념 튀김류. 찰떡 몬스위트 칠리 소스, 월남쌈 튀김류 필수 소스. 고기엔 참소스, 양파 얇게 썰고 소스 넣으면 존맛. 테라오카 계란간장, 짜지 않고 자취방 국물 간장계란 밥용 간장임.